이렇게 연필처럼 반듯한 사람이 있는가? 이분이 잘생긴 거는 왜 그러냐? 코가 무슨 모양이라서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성형학개론입니다. 코 상담을 하다 보면 사람들마다 다 원하시는 게 진짜 다양해요. 결국은 본인이 더 예쁘고 싶다라는 건데, 연예인 사진 갖고 와서 똑같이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대표적인 게 이제 매부리코 상담 오실 때인데, 폭군의 셰프라는 프로가 있죠. 상담 오신 분이 이채민 씨 같은 좀 잘생기신 남자분들 사진을 가지고 요 매부리만 없으면 되게 마음에 들 것 같아요, 매부리코 수술을 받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사실 이걸 매부리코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인가 의아스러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코가 낮은데 매끈하지 않다고 해서 매부리코라고 표현을 하시고, 근데 전제가 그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잘생겼다고 하는 배우를 떠올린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연필처럼 반듯한 사람이 있는가? 이분이 잘생긴 거는 왜 그러냐? 코가 무슨 모양이라서가 아니라 비율이 좋아서예요. 얼굴 전체 중안부 중에 3분의 1 정도, 또는 남자 같은 경우는 3분의 1보다 조금 더 긴 중안면부가 선호하는 비율이고, 코는 거기에 맞춰가지고 그 사이즈에 맞게 있으면 돼요. 중간에 매부리가 이 이채민 씨처럼 살짝 올라와 있어도 잘생겼잖아요. 이분이 만약에 일자로 딱 만들었으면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었을 거예요. 저는 어느 쪽이 더 잘생겼다라고 딱 잘라서 나눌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는 콧등이 살아있고 약간 떨어지는 코가 남자한테 훨씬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여자는 매부리코 있으면 너무 밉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 매부리코 때문에 안 예쁜 분이 있기는 해요. 근데 그거는 대부분 울퉁불퉁한 모양 때문이 아니라 코끝 때문에 사실 안 예뻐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매부리코라고 하는 게 영어로 하면 보통 hump nose라고 하는데, 또 다른 용어가 crooked nose라는 게 있어요. 완전히 각도가 마귀 할멈 코라고 생각하시면 딱 이해가 되실 거거든요. 콧등이 매끈하지 않아서가 문제가 아니라 어느 방향으로 뻗어 있는지가 그 이미지에 굉장히 큰 차이를 줘요. 그래서 제가 상담할 때 여자분도 약간 콧등이 올라오는 거는 절대 밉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대표적인 경우가 트와이스의 사나 씨가 굉장히 예쁘신 분이잖아요. 보면은요, 콧등에 굴곡이 있어요. 이채민 씨하고 사나 씨를 그냥 두 명을 갖고 얘기를 해볼게요. 이채민 씨가 잘생긴 이유는 비슷한 굴곡이지만 코끝의 길이나 방향이 좀 달라요. 남자 코는요, 각도가 너무 떠 있으면 사실은 이미지에 저는 약간 마이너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길고 뻗는 느낌의 코가 보통 남자한테는 훨씬 더 이상적이에요. 공유 씨나 뭐 이런 분들 보면은 밑으로 시원하게 쭉 뻗는 이 느낌도 굉장히 남자한테 호감이 되거든요. 오히려 이렇게 올라간 코가 제일 보기 싫은 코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근데 사나 씨의 코끝이 힘이 있어요. 골격이 제대로 서 있고. 일단 코끝은요, 얄쌍한 게 예쁜 게 아니라 힘 있어 보이거나 또렷한 게 예쁘다고 해요. 외국 사람들이 코가 동양인들보다 좀 더 예쁘다라고 보통 느끼는 거는 골격이 튼튼하기 때문에 우리가 느껴요.
아, 저 코끝은 되게 오똑하구나 라고 안 만져봐도 제가 눈으로 보면 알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여자로서 더 예쁜 느낌이 입술이랑 만나는 이 각도예요. 그리고 사나 씨는 약간 하관이 크지가 않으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중하 비율도 이상적인 비율에 조금 가깝고, 중안면부가 짧지 않고 약간 긴 듯 하는데 코 각도가 살짝 서 있으니까 아, 여성스럽구나, 예쁘구나 라고 우리가 느끼는 거란 말이죠. 공유 씨 사진도 있는데 남자 코는 약간 떨어지거나 그냥 무난하게 이게 가는 느낌은 좋아요. 이 부분이 올라왔다고 해서 저 남자 배우 코 안 예쁘다라고 생각하진 않으셨을 거란 말이에요. 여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얘기하는 게 이 중간 부분이 하이라이트를 더 주기 때문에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또 하나, 누가 봐도 손대지 않고 수술 안 한 것 같은 느낌을 확 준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느낄 때는 약간 이렇게 보이니까 수술했다라고 생각 잘 안 한다라는 사실 장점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매부리코에 해당되는 환자분이 실제로 많지는 않아요. 100명 중에 만약 상담 오신다라고 하면 그 중에 한 10분의 1? 뭐 이 정도가 아닐까 싶긴 한데, 10명 중에서도 본인은 매부리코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매부리코가 아닌 경우가 많다. 그리고 끝으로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코가 매끈한 게 예쁜 건 아니라는 거. 비율이라든지 코끝의 각도, 프로젝션, 방향, 또렷함 이런 거랑 사실은 훨씬 더 관련이 있다라는 거를 한번 이 기회를 빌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